호박처럼. 아, 이건 이제 텃밭이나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호박처럼. 밭 귀퉁이에 호박을 심었습니다. 잎속에 살며시 숨듯 호박이 자라고 있습니다. 이라 잎으로 살짝 가린 채 잘 자라는 호박. 그죠? 내 마음에도 그림이 자라, 어, 그렇게 자라고 있듯이 그래도 불쑥 날 찾아오면 정말 좋겠습니다. 이게 감성시예요. 잘 쓰셨어요. 그러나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호박 심듯 내 안에 그대 생각 심었으니 그리움도 자라고 있겠지요. 난데하고 불쑥 다가온 그대 모습 볼 수 있겠지요. 호박 가지고도요, 이런 그림을 실어 쓰는데 밭 귀퉁이에 호박을 심었습니다. 잎으로 살짝 가린 채 잘 자라는 호박. 호박 심듯 내 안에 그대 생각 심었으니 그리움도 자라고 있겠지요. 난데 하고 불쑥 다가온 그대 모습 볼 수 있겠지요. 간절함이죠. 그렇게 기다림 뭐 이런 거죠. 호박이 기다림. 호박이 뭐 어떻게, 결국은 어떻게 해요? 나중에 호박처럼 어- 뭐예요? 넝쿨채 굴러 들어와요. 복이죠, 복. 복덩어리죠.
호박처럼 밭 귀퉁이에 호박을 심었습니다. 잎으로 살짝 가린 채 잘 자라는 호박. 호박 심듯 내 안에 그대 생각 심었으니 그리움도 자라고 있겠지요. 난데 하고 불쑥 다가온 그대 모습 볼 수 있겠지요.